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기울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기울기 오에서 이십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알아볼 시스템은 이제 기울기 시스템인데요. 수구의 기울기로 포쿠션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면 팁을 보면 열두 시에 열두 시 팁을 주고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시스템에 보시면 기울기 오부터 기울기 이십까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요. 기울기 오는 포쿠션 십에 도착하고요. 기울기 십은 포쿠션 이십에, 기울기 십오는 포쿠션 삼십, 기울기 이십은 포쿠션 사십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이거 하나하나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지금 십 포인트에서 중간 오를 치니까 이제 기울기가 오가 되겠죠. 기울기 오에서 곱하기 일을 하게 되면 포쿠션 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 더불어 하나 더 알아둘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오에서, 그죠? 중간 오에서 영을 치게 되면 기울기가 또 이것 또한 기울기가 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색칠한 요 가운데 부분에서 공이 이 위치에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기울기 오로만 치게 되면 포쿠션은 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여러분들 치시게 되면 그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자, 이제 기울기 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울기 십은 포인트 이십에서 이제 십을 향해서 치게 되면 기울기 십이 되는데요. 여기서 곱하기 일을 하면 포쿠션은 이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 요 십에서 또 영을 치게 되면 이것 또한 기울기 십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릴 건 뭐냐면 공이 이 안에 색깔 안에 색깔 안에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기울기 십으로만 치면 포쿠션은 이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기울기 십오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 십오는 포인트 삼십에서 십오를 향해 치게 되면 기울기 십오가 됩니다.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포쿠션 삼십에 도착을 하도록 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오에서 영을 향해서 바라보고 치게 되면 포인트 기울기 십오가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공이 이 안에 색 안에 공이 위치가 되어 있다면 이 안에서 기울기 십오로만 치면 기울기 삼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 확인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울기 이제 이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 이십은 포인트 사십에서 이십을 향해 치면 기울기가 이십이 되죠. 곱하기 일을 하게 되면 사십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기울기 이십에서 영을 치게 되면 기울기 이십이 되겠지. 이십 포인트 이십에 치게 되면 그러면 이 안에 공이 어디에 위치해 있든 간에 이 안에서 기울기 이십으로만 치게 되면 포인트 사십, 사십에 포쿠션은 사십에 도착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치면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기울기 오에서 이십까지 기울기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음, 수구 기울기를 통해서 사쿠션의 위치를 이제 알았으니까 이번은 수구의 진행 방향을 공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울기가 이제 오가 되겠죠. 기울기 오에서 공을 시작하게 되면 포쿠션은 십에 도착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에 도착을 하죠. 십에 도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 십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 이제 역시 포쿠션 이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공 진행 방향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 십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 십오로 치니까 음, 포쿠션은 삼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진행 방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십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이제 기울기 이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울기 이십을 치게 되면 포쿠션 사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한번 공이 진행하는 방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기울기를 활용해서 사쿠션에 공이 도착하는 방법을 이제 알았는데요. 이런 기울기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당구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